반갑습니다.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빈칸에 들어갈 표현이 바르게 적셔진 것 했는데 I kept blank about my plan. About이 전치사죠. Plan이 명사입니다. 전명 구갈로. 자, 주어 동사인데요. 우리가 keep 다음에는 원래 ing를 에, 목적으로 씁니다. 자, 동사가 일 번은 안 되죠. 동사가 두 개가 되니까 음, 이미 동사가 kept죠. 자, 그리고 여러분 어, 우리가 keep 동사가요. 원래는 keep on ing 하면은 어, 계속해서 뭐뭐하다. 이런 뜻인데요. 이때 on은 생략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계속해서 뭐뭐하다 하면은 어, go on ing 이렇게 해도 되고, 자, 계속하다라는 동사 continue를 쓸 수 있습니다. 자, continue는 ing도 되고 예, to 부정사도 목적으로 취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는 on이 생략된 음, ing 형태가 와야 되겠습니다. to 부정사는 안 되죠. 자, 정답은 이 번 아니면 삼 번인데, 자, decide라는 이 타동사는요, 목적으로서 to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기 때문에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역시 음, decide라는 동사, 어, 우리가 어, 결정하다, 음, 결심하다 이런 뜻인데 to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합니다. 우리가 또 결정하다 하면은 어, 또 뭐 있습니까? 어, determine이라는 동사 있죠. determine. 그 다음 resolve라는 동사. 자, 숙어로는 예, 우리가 또 이런 표현이 있죠. Make up one's mind. 이런 표현이 결정하다, 결심하다 이런 뜻입니다. 자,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. 그 다음에 참고로 여러분 continue는 둘 다 취하는데요. ing to부정사, 동명사 to부정사. discontinue는 ing만을 목적으로 취합니다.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할 수 없다는 거 같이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